이거 이게 지금 판례 보니까 실수하는 그 내용들이 몇 건씩 보여. 건이 이제 그랬던 거고 변호사님인데도 이렇게 실수를 했던 거잖아.
그럼 처음부터 신탁이랑 시행이랑 같이 넣으라는 거예요?
그치? 근데 물론 이제 해제 취소 의사표시는 당시에 매도인에게 하면 되니까 필수적으로 신탁회사에 하는 게 맞지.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실질적 권한이 있으니까 같이 넣긴 하지. 이게 이게 뭐 좋지. 근데 법률적으로는 일단 신탁회사는 문제 없고.
네.
근데 소송 중에는 둘 다 넣어야지 이거를 한 명만 넣거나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건도 만약에 신탁회사 하- 했는데 실권 소송 했는데 중간에 종료되고 정산되면 이거 끝나는 거야.
반대로 시행사만 넣으면요? 시행사만 들어갔을 때.
시행사만 들어갔을 때?
네.
시행사만 들어갔을 때는 인정이 될 여지는 게 연대 책임을 부담한다는 거 인정될 여지는 있는데 문제는 시행사는 자산이 없거든.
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신탁회사가 책임을 져야 할 부분이 맞는 걸 보이는데 자꾸 이렇게 제한을 놓거든. 그래서 어, 어, 엊그저께 받은 발견한 고등법원 판례가 있는데 고등법원 재판장인데 그분이 대법관 됐는지 하여튼 근데 이제 이론이 되게 정치한 걸로 알고 있거든.
네.
근데 아니 되게 판결에서 신탁회사의 요 책임 제한 조항에도 불구하고 전면 책임을 인정했어.
정치적인 거요? 네.
고등법에서. 근데 그게 확정됐거든.
음, 음.
근데 그 다른 재판부에서는 그렇게 건드리지 못했는데 이유를 보니까 굉장히 타당한 게 이게 책임을 제한을 외부에 하려면 이 신탁사업 과정에서 발생한 이 분양대금은 자기가 받아.
네.
근데 책임 제한 해놓고 모든 책임은 사업 시행자가 사업, 어, 시행사가 지기로 해. 시행사는 받은 게 없어. 그러면은 돈 없는 여기에는 책임 미루고 자기는 책임 안 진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사실. 근데 이렇게 지금 되어 왔으니까 건드리지 못했는데 근데 그거 논리를 어떻게 하냐면 어,